응급 환자를 이송할 때 이 병원 저 병원 떠도는 응급실 재이송 문제가 의료 공백 사태로 더 심각해졌습니다. 특히 대구의 응급실 재이송은 비수도권 지역 가운데 가장 많은데요. 대구시가 마련한 책임형 응급 시스템마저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서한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시작된 의정 갈등이 계속되면서 대구 지역의 의료 공백은 갈수록 심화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응급 의료기관을 확인할 수 있는 이젠을 보면 대구 지역의 많은 병원에서 의료진 부재로 응급진료가 불가능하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중증 환자가 많은 신경외과와 산부인과마저 환자 수용이 어렵다 보니 응급실 재이송은 빈번할 수밖에 없습니다.
재이송을 한 세네 번, 많게는 한 다섯 번까지는 했던 기억이 나. 내 가족이었으면 어땠을까. 이 답답한 마음을 뭐 어디 해소할 데는 없는 것 같고.
대구 지역 환자 응급실 재이송, 이른바 응급실 뺑뺑이가 비수도권에서 가장 많이 발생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해 병원이 거부해 다른 병원으로 재이송된 사례는 대구가 사백사십구 건으로 경기와 서울 다음으로 많습니다. 특히 전문의 부재로 인한 재이송이 전체의 절반을 넘고 과밀화로 인한 병상 부족도 전체 원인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대구 소방본부를 중심으로 환자와 병원을 실시간 연계하는 대구 책임형 응급의료 시스템마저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종합 상황판을 보고 바로 이렇게 일일구 구급대에서 이송 병원을 선정합니다. 재이송 건을 줄이기 위해서 이 종합 상황판을 현행화를 좀 신속하게 할 수 있도록.
길어지는 의료 공백 속에 응급환자 재이송 문제를 해결할 실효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KBS뉴스 서한길입니다.